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경경입니다. 날일불수 들어간 한자 정리하고 있는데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상당히 한자가 많습니다. 총 날씨와 계절과 시간과 기간을 나타내는 한자를 모두 모아봤는데 스무 자가 넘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지만 모아서 본다면 날일 들어간 한자들은 다 외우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하시죠. 먼저 배우실 한자들은 갤청, 따뜻할 난, 더울서, 가물한 한번 보실 거고요. 사나울폭, 봄춘, 때시, 겨를가 한번 보시죠. 어제작, 옛석, 잠깐잔, 열흘순, 책력력, 새벽신, 새벽효, 이를조, 아침단, 쉬운 듯 하면서도 구분을 좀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낮주, 저물모, 늦을만, 저물혼, 화창할 창까지 한번 배우시겠습니다. 첫 번째, 갤청이라는 한자인데요. 날일에다가 푸를 청이니까 해가 반짝 뜨고 하늘은 푸르니 비가 개고 날씨가 정말 좋은 거죠. 장마철 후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더니 그렇게 난리를 치고 물난리가 다 난 이후에 햇볕은 정말 모질게도 정말 정말 뜨겁고 하늘이 맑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이후에 하늘 정말 맑은 거 아시죠? 애석하게도 저도 친정집이 수해를 입은 경험이 좀 있습니다. 너무 애석하더라고요. 그렇게 간밤에 물 폭탄을 해서 힘들게 하더니 음, 하늘이 너무너무 맑아서 젖어있는 물건들을 다 마르기 좋게끔 햇볕이 쨍쨍 내려찌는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날이라고 푸를 청, 정말 하늘이 맑은 걸 생각하시면 좋겠고, 청우, 맑을 때 또 비 오는 거, 청천, 쾌청 이럴 때 씁니다. 앞에 날일이 들어가서 갠 거예요. 따뜻할 난자는 날일에다가 당기다 라는 뜻을 써서 난류, 온난, 난방 이럴 때 쓰는데요. 햇볕에 가면, 겨울에 가면 정말 따뜻하죠. 저는 겨울에 거실에 이렇게 베란다 쪽에 좀 테이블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따뜻한 햇볕 맞으면서 커피 먹으면서 책 읽는 걸 제일 행복해합니다. <laughs> 겨울에 햇볕 정말 좋죠. 더울서 보시면 여름 햇볕은 뜨겁습니다. 바로 사람자 위에 이렇게 햇볕이 옵니다. 얼마나 뜨겁습니까? 사람 바로 위에 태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태양을 피해서 놀러 가면 피서를 간다. 피알피. 처서라고 해서 이십사 절기 팔월경인데 처서 지나면 목이 입이 삐뚤어진다고 하죠. 이때부터 이제 추워지기 시작하죠. 가물한자는 위에 날일에다가 아래 방패간을 집어넣어서 한발, 한재 이럴 때 쓰는데요. 태양만 계속 떠있고 비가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 발음이 여기서 한 증거예요. 그래서 해만 떠있고 비는 오지 않는 가뭄인데, 옛날에 이렇게 자연재해가 있으면 그 재해를 담당하는 귀신이 있기 때문에 그 귀신을 달래면 가뭄이 해결되고 비가 오고, 또는 비 많이 왔던 게 비가 그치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가뭄을 담당하는 귀신을 한발이라고 불렀다고 해요.
사나울 폭도 되고 포도 되는데요. 해일에다가 여기 날출에다가 아래 이렇게 함께공이 이렇게 두 손 들공이 들어가 있고 쌀미자가 결합된 걸로 통상 파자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너무 복잡해서 이렇게도 합니다. 날일이고요. 함께공처럼 보이시죠? 그 다음 여기 아래도 물 쓰죠? 물이 한꺼번에 내려오면 폭포죠. 사납게 내려오는 물, 이렇게 외우시면 좀 편하십니다. 뭐 해가 사납게 내리쬐는 것을 뜻한다고 하는데, 해, 태양 아래 함께 물이 쏟아지네, 사나운 폭포네. 그래서 사나울 폭자하면 포악하다, 심하다 그러면 폭음이다, 갑자기다 그러면 폭등이고요. 드러나다 그러면 폭로가 되겠습니다. 봄춘자를 보시면 위에 있는 한자가 어 조금 다르게 보이는데 풀초자의 원자가 좀 변형된 걸로 통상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날일을 보시고 이 봄춘에 있는 풀초와 쌍날 출자가 오묘하게 결합한 걸로 보는데요. 이것도 좀 제식으로 바꿔볼게요. 하나, 둘, 셋 써있죠. 삼월달이고요. 큰 대자가 숨어 있습니다. 삼월의 태양은 다른 태양보다 크게 느껴지네. 봄볕이네 해서 봄춘, 삼월의 봄볕이라고 외우시면 어떨까라고 합니다. 석산 들어가서 제가 좀 그렇게 설명을 하고요. 봄춘 하면 춘추, 춘계, 입춘이 되고 젊을 때라는 뜻이 있습니다. 청년을 봄으로 비유를 하고 노년을 겨울에 비유하듯이 청춘, 회춘 이럴 때 요즘 회춘하는 어르신들이 너무 많습니다. 딱 나이 물어보면 저도 그 어느 이렇게 카톡방이나 또는 어떤 프로필 좀 친하게 지내는 분들 보시면 어 저와 나이대가 비슷한 줄 알았는데 오십 대 후반인 언니들도 있고 어 너무너무 깜짝 놀라고 육십 대 넘었다는데 오십 대처럼 보이시는 분도 있고 칠십 세인데 육십 대처럼 보일 때도 있고 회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젊을 때 할 때도 춘자가 봄춘이 되겠습니다. 때시자 당연히 날일이 들어가죠. 뒤에다가 관창이라는 뜻, 절이라는 뜻인데요. 옛날엔 관창에서 때와 시를 알려줬다고 해요. 시간이, 그 시간을 보는 시계가 없으니까. 그래서 때로 하면 시절, 시간, 잠시가 있고, 그때 시로 하면 시사, 시국이 있고, 기회로 하면 실시하다가 되고 시시가 되면 시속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때시 하나만 외우시지만 한자에는 여러 가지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다 외울 수 없어서 우리가 하나씩 외우고 있지만 때로는 단어를 하다 보면 우리가 외우고 있는 걸로 해석이 안 될 때가 많지요. 그래서 한자가 공부하면 <laughs> 공부할수록 어렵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첫 번째 걸 외우고 나중에 언어가 확장되면서 알아가면 충분히 커버가 되니까 때시는 기본으로 외우시고 기회가 되면 아, 이런 뜻도 있을 수 있구나. 그렇지만 이렇게 그때 기회 시시는 아무렇게나 만드는 게 아니라 대표 훈음과 연관성 있게 만드는 게 규칙이니까 대표 훈음은 일 번입니다. 항상.
겨를 가자는 앞에 날일이고 뒤에다가 빌려주다서 날짜를 빌렸습니다. 그래서 겨를 시간이 남습니다. 시간을 내어봅니다. 시간을 빌려옵니다. 라고 해서 여가, 한가, 휴가라는 말을 씁니다. 날을 잡아야 우리가 휴가를 갈 수가 있죠. 한가할 수도 있고요. 자, 그 다음 어제작입니다. 잠깐만에 지나간 날이에요. 해일은 내 날짜가 되겠죠. 어제 했었던 걸 잠깐 사이에 지나가 버렸습니다. 어제작. 벌써 정말 일 년이 다 갔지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이라는 뜻인데요. 어, 지을자가 그 비슷해요. 지을자가 앞에 사람인 변을 쓰면 돼요. 작년, 재작년, 작금 이렇게 표현할 때 어제 작자를 쓴다는 거. 옛석자도 똑같고요. 위에가 뭔가 포개져 있는 모습인데 아래 날일을 써서 이렇게 해석합니다. 고깃덩어리 포개져 있는 모습, 날. 그래서 날짜가 계속 포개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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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지나간 날이다, 옛날이다 해서 셀 수도 없이 지나간 날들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많이 쌓여있는 날, 내가 지나온 그날, 어, 저도 유튜브 한 지 벌써 <laughs> 삼 년이 넘어가고 사 년 차인데요. 언제 이렇게 했는지 정말 옛날로 <laughs> 옛날 영상 보면 쑥스럽기도 한없이 쑥스럽습니다. 그래서 옛석자, 금석지감이라고 하면 지금과 예전의 감정이다 해서 지금과 예전의 차이가 심함을 느끼는데 저 유튜브 볼 때마다 느껴요. 처음 제가 덜덜덜 떨면서 그래도 사 년 전에 참 애띠고 젊은 경희서당 훈장님이 있더라고요. <laughs> 어, 지금하고 또 사뭇 다른데 이게 바로 금석지감이죠. 여러분은 이, 이 공부를 하실 때, 한자를 하실 때 옛날의 나의 실력과 지금의 실력이 정말 나아졌다면, 경희서당이 조금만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정말 제가 보람찬 일을 하고 있다고 <laughs> 자부하고 있어요. 잠깐 잠 보겠습니다. 벨 참자가 여기서는 잠자 발음을 하고 날일인데요. 어, 해가 잠깐 사이에 지나갔다는 뜻이고 벨참 발음을 주는데 조금 잔인한 우리가 참수형할 때 참자예요. 목을 벨 때 상당히 세게 잠깐 시간 안에 베어야 되는데 정말 실상은 그 망나니가 한 번에 사형을 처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쳐야 목이 달아났다고도 해요. 잠시, 잠정 이럴 때 쓰고요. 열흘 순자는 쌀포, 포장하다인데 날짜를 파, 포장을 했습니다. 이 말은 묶었습니다. 몇 개씩? 열 개씩. 한 달이 삼십 일이니까 열 개씩 묶어서 하루에서 열흘 하면 초순, 이십, 이제 중간을 묶어요. 십일 일에서 이십까지 중순, 이십일 일에서 삼십 일 하순 이렇게 할 때 순자예요. 그래서 상순, 하순, 칠순 이럴 때 씁니다.
자, 여기에 보면 책력력은 달력을 뜻하고요. 다스리려, 여기에 농사 짓는다는 표현으로 벼와 두 개, 자, 이렇게 농사를 심어놓고 해가 갈 때까지, 지날 때까지, 영글 때까지, 익을 때까지 기다리다, 날짜를 세다 해서 역법, 양력, 음력 이럴 때 쓰는 달력력자가 되겠습니다. 새벽 신자는요, 위에다가 날일을 쓰고 아래다가 때를 뜻하는 또 하나의 시간관념인 때신을 써서 이건 용진이라고도 읽습니다. 여기에 신발음 했기 때문에 제가 신이라고 쓴 거고요. 날짜를 뜻합니다. 특히 새벽 시간을 활용해서 쓰는 단어가 뭐냐면 혼정신성인데 알아두세요. 저물없습니다. 나이 저물혼. 날짜가 저물어서 해가 지는 이 저녁 때가 되면 정해드린다. 어머니 아버지 이불 깔아드리고 새벽이 되면 지금 배울 새벽신 안부를 살펴드린다. 아침 저녁으로 부모님을 잘 섬기는 자식을 혼정신성한다고 합니다. 새벽효 볼까요? 또 날일이고요. 뒤에 높으려. 드디어 이제 해가 높이 떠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요 발음이 뭐가 됐습니까? 효라고 합니다. 그래서 효성하면 새벽별을 뜻하게 되겠어요. 자, 이를 조자는 태양이 뜨고 있습니다. 지평선이라고 보셔도 되고 사람 머리 모양을 변형시켰다고 보기도 한대요. 그래서 일찍 뜬다는데 많이 쓰는 단어예요. 조조, 조속히, 조퇴, 초혼, 조기, 초산. 예상했던 것보다 일찍 뭐가 일어날 때 다 붙이는 한자예요. 그 다음 아침단 너무 쉽죠? 해가 떠있는 지평선을 그린 한자고요. 원단을 좀 알아두세요. 설날을 원단, 으뜸아침이고요. 일단, 일단은 우리가 일단 한번 해보자. 이 말을 할 때도 한자입니다. 우선. 자, 낮주자입니다. 그림화하고 상당히 헷갈리는데 위에 있는 자체를 그림화의 변형으로 보고 아침단입니다. 그래서 해가 떠 있는 시간에 그림 그리며 글자 그으며 공부를 한다 해서 낮에 공부한다 해서 낮주입니다. 그림화로 보지 말고 그냥 그대로 붓일로 보셔도 괜찮습니다. 붓을 들고 아침부터 낮까지 공부하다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주간 백주대낮에 이럴 때 백주 낮이죠. 주경야독, 낮에는 밭 갈고 밤에는 책을 읽다 해서 주경야독 할 때 쓰는 한자예요. 저물모자는 없을 막자의 날일입니다. 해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날이 저물었습니다. 저녁 되고요. 세모, 한 해가 갈 때 세모라고 하죠. 어, 네모, 세모 그거 아닌 거 아시죠? <laughs> 네, 일모, 태양이 지다. 조삼모사라고 해서 아침에 세 개 주고 저녁에 네 개 주마라는 조삼모사 고사성어 아시죠? 원숭이 키우는 조공이 먹이가 많이 드니까 어, 아침에 세 개 주고 저녁에 네 개 줬던 일을 그럼 내가 아침에 네 개 주고 저녁에 세 개 줄게 라고 했더니 원숭이들이 좋아했다는 이야기에서 똑같이 하루에 일곱 개 소요인데 이렇게 이렇게 바꾸면 사람이 좋아했다가 싫어했다가 하는 것을 조삼모사라고 하죠.
늦을만입니다. 태양이 일찍 뜬 게 아니라 이제 늦었습니다. 태양이 면하는 시간, 태양이 없어진 시간, 그러면 해가 지는 시간. 만학, 만시지탄, 만참, 만추 정말 많이 쓰는 거고요. 늦게 공부하시는 거, 늦었기 때문에 탄식하는 거, 저녁 늦게 먹는 식사, 저 아주 가을 중에서 아주 아주 늦은 가을을 만추라고 하죠. 만추가 정말 경치 좋죠. 요즘 같은 때. 저물혼자입니다. 아까 혼정신성에서 보셨고요. 위에가 나무 뿌리입니다. 나무 뿌리 밑에 태양이 갔다면 태양이 뜬 겁니까? 진 겁니까? 진 거죠. 그래서 나무 뿌리로 태양이 숨었습니다. 어두워졌습니다. 황혼이혼이라고 할 때 요즘 많이 쓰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인생 저물어 갈다라는 황혼이고 어지럽다라는 말에서 혼미하다, 혼절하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화창할 창은 드디어 밝은 말인데 펼신입니다. 뒤에가 정말 햇살양이라는 한자예요. 우리는 변양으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햇살이 쫙 펼쳐지면 날씨 정말 좋은 거죠. 화창할 날 싫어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래서 화창, 말을 잘할 때 유창 이럴 때 씁니다. 자, 오늘 날일, 날씨, 계절, 시간, 기간을 나타내는 한자 다 배우셨습니다. 감사합니다.